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서양천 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인데요. 저희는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에 저희가 창립총회 했거든요. 어, 하게 된 거는 그때 이제 굉장히 폭염이 심한 해였어요. 이천십육 년에도. 근데 그때도 굉장히 폭염이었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에도 더 심한 폭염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폭염과 이제 기후 변화가 굉장히 심각해지는 걸 보면서 에너지 협동조합이 좀 지역에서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 지역에서 활동하는 생협들이 같이 네, 발전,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한 이백여 명 되는데 남자가 그중에 한 오십 명, 여성이 한 백오십 명. 그래서 여성들이 훨씬 많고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사실 이제 생협에서 활동하시는 생협 조합원분들이 많이 조합원으로 참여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생협 조합원들이 주로 여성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강서구와 양천구에 주로 사시는 주민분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좀 그 조합원분의 자녀들이 같이 가족으로 조합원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생기고 있어요. 이제 제일 처음에 발전소를 짓기 전에는 사실 이제 에너지 교육부터 할 수 있게 에너지 강사단을 저희가 좀 어, 구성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같이 교육, 공부도 하고 교육도 받으면서 에너지 강사단을 먼저 구성해서 에너지 교육을 하려고 이제 컨텐츠도 준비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린아이서부터 이제 진짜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특히 이제 최근에는 그 에너지 교육에 대한 수요가 되게 굉장히 많이 있고요. 공공부지를 저희가 어, 임차해서 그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그리고 또 그거를 운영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산한 전기는 전부 판매하고요. 어, 실제로 한 오십 킬로와트 정도가 사 인 가족 기준 열일곱 가구가 쓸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백구십팔 정도 돼요. 쓸 수 있는 전기를, 안전한 전기를 네, 생산한 셈이죠. 에너지 전환에 조금 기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또 참여하시는 분들은 탄소 배출을 줄이려고 하는 노력이나 또 에너지를 절약하는 노력을 또 동시에 하게 되니까 여러 가지, 어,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많이 있었을 거라고 네, 생각합니다. 이곳이 지구 산림터인데요. 햇빛 발전소를 짓고 운영하는 것도 이제 해왔지만 사실 막상 조합원들이 그 일상에서 뭔가 그 전환을 하려면 그러니까 플라스틱 문제나 뭐 이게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가 또 워낙에 심각하고 지금 더 이상 막 지구가 감당하지 못할 지경에 이르고 그런 걸 보면서도 이제 사실 되게 무기력감을 느꼈었는데, 그럼 우리가 뭐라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보자고 생각하고 있을 때 이제 제로 웨이스트 샵에 대해서 알게 됐고요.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 협동조합에서 투자를 해서 제로 웨이스트 샵 지구 살림터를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만으로 뭔가를 다 하겠다는 그런 욕심, 이런 거를 갖지 않는 거, 저는 그런 게 굉장히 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협동조합 내에서도 그렇지만 또 다른 협동조합과도 협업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교류도 하고 또 협력도 하고 하는 게 사실은 협동조합으로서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기후위기가 발등에 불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이제 대응하는 게 이제 말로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구체적인 뭐 정책도 만들어지고 있고 뭐 실천도 필요하고 이제 행동도 필요하고 한데, 아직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도 사실 발등에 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제 굉장히 아직도 그 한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 좀 동기를 이렇게 일으키고, 그리고 그 모든 분들이 사실 참여해야 이제 기후위기에는 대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거가 제일 지금 당면한 과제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